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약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매일 드시는 음식입니다. 약은 아플 때나 드시지만 음식은 우리 몸이 아프지 않게 미리미리 지켜주는 진짜 보약이거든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오늘 말씀드릴 일상의 음식들 중에는 실제로 약재로 쓰이던 것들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이런 음식들의 효능을 알고 약처럼 소중히 여겨왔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음식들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이미 집에 다 있는 것들이에요. 다만 어떻게 먹느냐, 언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먹자마자 우리 몸이 먼저 반응하는 음식들이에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양배추입니다. 속이 자주 쓰리시거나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 약 찾기 전에 양배추부터 드셔보세요. 사실 양배추는 서양에서 자연의 위장약이라고 불렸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부터 위궤양을 치료하는 데 썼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육이오 전쟁 이후 위가 안 좋은 사람들이 양배추즙을 많이 마셨죠. 양배추 속에는 비타민 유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상처난 위 점막을 회복시켜주거든요. 마치 상처에 바르는 연고처럼 말이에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데운 양배추, 된장에 찍어서 드셔보세요. 생으로 먹기 부담스러우시면 살짝 데치셔도 좋아요. 속이 부드럽게 풀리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한 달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속쓰림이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 두 번째, 마늘이에요. 혈압 걱정, 혈관 걱정 많으시죠? 마늘이 답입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마늘 많이 먹으면 피가 맑아진다고 하셨던 말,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어요. 풍을 없애고 혈을 맑게 한다고요. 옛날에 마늘은 약처럼 귀하게 여겼던 음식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넓혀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실제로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혈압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생마늘이 부담스러우시면 기름에 살짝만 구워보세요. 냄새는 줄고 효과는 그대로입니다. 아니면 마늘장아찌로 드셔도 좋고요. 하루에 한쪽만 드셔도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세 번째, 블루베리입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 많아지셨나요?
이름이 생각 안 나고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나이 들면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늦춰보고 싶으시죠? 블루베리가 바로 뇌 음식입니다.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브레인베리라고 불렀어요. 기억력과 눈 건강에 좋다고 전해 내려왔거든요. 블루베리의 보라색 색소 안토시아닌이 뇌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어르신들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는다는 연구도 있어요. 아침에 요구르트 한 컵에 블루베리 한 줌만 넣어 드셔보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요. 뇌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눈도 덜 피곤하고요. 네 번째, 두부예요. 나이 들면서 고기가 부담스러우시죠? 씹기도 어렵고 소화도 안 되고요. 그럴 때 두부만한 게 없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콩이 오장을 보한다고 했어요. 두부는 그 콩을 부드럽게 만든 완벽한 단백질입니다. 근육 유지에도 좋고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두부 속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특히 좋아요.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도 완화해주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순두부에 간장, 참기름, 깨소금만 뿌려도 든든한 한 끼 완성이에요. 속도 편하고 영양도 만점입니다. 두부전골이나 두부조림으로 드셔도 좋고요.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는 고기 대신 두부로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 토마토입니다. 피부가 칙칙해지고 혈관이 걱정되시나요? 나이 들면서 피부도 거칠어지고 혈관도 딱딱해지죠. 토마토를 익혀서 드세요. 토마토는 사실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백 년도 안 된 음식인데 본초강목에는 비슷한 열매가 나와 있어요. 열을 내리고 갈증을 멎게 한다고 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는 뜻이죠. 토마토의 빨간 색소, 라이코펜이 우리 몸의 녹슨 부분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특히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세네 배 높아져요. 토마토 계란볶음 해보세요. 올리브오일에 살짝만 볶으면 영양 흡수도 더 잘 됩니다. 토마토 소스 파스타나 토마토 스프도 좋고요. 생으로 드실 때는 꼭 잘 익은 걸로 고르세요. 여섯 번째, 미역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다리가 무거우시죠? 나이 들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요. 미역 한 그릇이면 해결됩니다. 미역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바다 채소죠. 동의보감에서는 미역이 부종을 없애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고 했어요. 몸속 노폐물을 빼는데 최고라는 뜻입니다. 미역의 끈끈한 성분, 알긴산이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을 내려줍니다.
요오드 성분은 갑상선 건강에도 좋고요. 미역국도 좋고 미역냉국으로 시원하게 드셔도 좋아요. 미역 초무침은 식욕 없을 때 딱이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다만 갑상선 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일곱 번째, 연어입니다. 눈이 침침하고 관절이 뻣뻣하시나요? 몸 여기저기 염증 때문에 아프시죠? 연어의 좋은 기름 성분이 도움이 됩니다. 연어는 바다의 보약이라고 불러요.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연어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한다고 알려져 있었거든요. 연어 속 오메가삼 지방산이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관절염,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눈 건강에도 좋아서 황반변성을 예방해준다는 연구도 있어요. 팬에 살짝 구워서 레몬즙만 뿌려 드세요. 연어회도 좋고 연어 스테이크로 드셔도 좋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몸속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여덟 번째, 사과예요. 아침 사과는 금사과, 점심 사과는 은사과, 저녁 사과는 독사과라는 말. 다들 아시죠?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사과는 정말 완벽한 과일이에요. 동의보감에서도 사과가 진액을 보충하고 갈증을 멎게 한다고 했어요. 장운동에도 최고고요. 사과의 펙틴이라는 성분이 장 속 나쁜 균을 없애고 좋은 균을 늘려줍니다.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혈당도 안정시켜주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껍질째 얇게 썰어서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면 소화에도 좋습니다. 사과차를 끓여 드셔도 좋고요. 하루에 사과 하나 정도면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할 수 있거든요. 아홉 번째, 견과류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면 견과류 한 줌으로 시작하세요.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정말 효과가 좋아요. 본초강목에서는 호두가 뇌를 보호하고 신장을 돕는다고 했습니다. 다른 견과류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몬드는 심장에, 캐슈넛은 혈관에, 땅콩은 기력 보충에 좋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비타민 E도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요. 아몬드, 호두, 캐슈넛 중에 좋아하는 걸로 하루 한 줌씩만 드세요. 염분 없는 걸로 고르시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살찔 수 있으니까 적당히요. 공복에 드시면 포만감도 좋습니다.
열 번째, 꿀입니다. 몸에 기운이 없고 축 늘어질 때 꿀 한 숟가락이면 됩니다. 설탕보다 훨씬 좋은 천연 감미료죠. 동의보감에서는 꿀이 오장을 이롭게 하고 모든 약을 조화시킨다고 했어요. 자연이 준 완벽한 보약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한의원에서 약 달일 때 꿀을 넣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꿀의 과당과 포도당이 몸에 빨리 흡수되어서 즉시 에너지가 됩니다. 항균 효과도 있어서 목감기에도 좋고요. 따뜻한 물에 꿀 한 숟갈, 레몬 몇 방울 떨어뜨려 드세요. 몸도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넣으면 꿀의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미지근한 물에 넣으세요. 당뇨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 후 드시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 열 가지 음식들, 특별한 것도 아니고 이미 다 아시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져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고 효과 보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드셔보세요. 우리 몸은 정직해서 좋은 걸 꾸준히 주면 반드시 좋은 반응을 보여줍니다. 비싼 영양제나 보약 찾으시기 전에 이런 음식들부터 챙겨보세요. 우리 몸이 먼저 고맙다고 인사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음식도 좋지만 무엇보다 즐겁게 드시는 게 중요해요. 가족들과 함께, 이웃과 함께 나눠 먹으면 그 자체가 또 하나의 보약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께 공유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